그 월급에 잠이 와?
그 월급에 잠이와는 월급이 전부인 이천만 월급쟁이들의 불면증을 해소하는 방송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의 월급에도 잠이 오게 하는 방송 머니스토리TV 뭉치 양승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인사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laughs> 네.
아, 장비 김동덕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오늘 또 이 새로운 게스트분을 한번 모셨어요. 음, 이분은 우리 저희 그 거울장 콘서트를 할 때 주로 이제 저희 쪽 그 장비를 <laughs> 많이 다뤄주시고, 어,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그 실서, 그 실제 현장에서 고객분들 상담을 가장 많이 이제 원활하게 하시는 저희 멤버 중에 한 분이십니다. 아, 그래서 어, 우리 이제 장비 김동덕님을 모시고, 어, 실질적으로 고객분들이 궁금하시는 이런 사례 위주로 이제 얘기를 좀 풀어보려고 모셨는데요. 어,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주시죠. 음.
예, 뭐 저는 별명이 장비 지금 <laughs> 지금 꼰대님께서 예, 아까 말했던 그 장비를 잘 다룬다고 예, 하는 것과 뭐 좀 생긴 게 좀 통통해가지고 장비를 닮았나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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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장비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네.
아, 실제 통통하게 좀 생겼어. 네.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뭐 이력이 나와 있을 텐데.
예, 예, 예. 지금 음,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과거에 이제 증권사 경험도 좀 있으시고, 그리고 또 이런 또 그 고객들 상담 쪽에 많은 좀 경험치가 좀 있으셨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고객들이 좀, 고객분들이 굉장히 좀 좋아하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좀 푸근하시고 장비처럼. 음, 맞죠?
<laughs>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오늘 좀 어떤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실 겁니까?
네, 일단은 뭐 오늘 좀 말씀드릴 내용은요.
네.
어, 좀 이 기존의 고객 지금 사례 중에서 네, 지금 삼십삼 세 여성분이시고요.
음.
지금 남편분하고 맞벌이를 하시면서 자녀가 세 살, 이제 세 살 된 자녀가 있는데 조금 독특한 거는 지금 이, 이 신청하신 여성분이 지금 해외에 나가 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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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예, 파견이 나가셔가지고 이제 짧게는 일 년, 지금 길어야 이 년 정도 지금 나가 계신다고 그러는데 지금 저한테 이제 그 고민을 물어보신 거는 이분이 지금 이 년 전에 이제 주택을 이제 구입을 하시면서 대출을 받으신 거죠, 은행에서.
음. 네. 음.
대출을 받고, 어, 그 주택 가격 중에서 일억 삼천 정도, 일억 삼천을 빌려서, 어, 얼마 전에 이제 그중 일억을 갚았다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어, 이분 스타일은 지금 대출 자체를 좋아하지는 않으세요. 근데 이제, 이제 아무래도 뭐가 필요하다 보니까 대출을 뭐 빌리고 또 좋아하지는 않으니까 이제 필-, 뭐 모은 돈 모으자마자, 모으자마자 이제 모으는 족족 다 갚고 이런 스타일로 좀 그동안 해오셨는데, 어, 지금 일억 삼천 중에서 삼천만 원 남으셔가지고 좀 갚고 싶으신데 막상 이제 갚으려고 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모은 돈이 없는 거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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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예.
음, 음.
이렇게 대출 갚고 뭐, 어, 하다 보니까 모은 돈이 없어서 좀 불안한 마음이 있으신 거죠.
음, 음, 음.
어, 그래서 좀 물어, 어, 물어보셨던 내용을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음. 아, 그래서 정리하자면 그 대출을 지금 갚아야 되냐? <laughs> 아니면 좀, 어, 대출 안 갚고 이자만, 아, 지금 현재 이자만 상환하고 있는데, 어, 대출 자체가 싫으니까 대출을 먼저 갚, 갚을지, 아니면 지금 이자만 갚을지, 좀 그런 부분을 좀 이야기 되는데, 맞죠?
네네. 네네. 음, 맞습니다.
아, 예.
네.
간략하게 이분 그 재무 상태를 좀 요약 좀 해주시죠. 간략하게. 음.
네, 지금, 어, 이분이 지금 배우자분하고 지금 본인 해가지고 한 달에 오백육십만 원 정도를 지금 매달 버세요.
많이 보네.
예, 예. 지금 소득, 예, 소득만 봐서는 일반적인 중간, 이제 중상 정도는 되시는 거죠.
맞벌이? 어.
예.
이야, 이분은 거울계 주신 잠이 오시는 분이시네. 현재로는.
그렇죠.
음.
지금은 잠이 오시는 것 같은데, 이제 막상 그러면 이제 버는 것만큼 이제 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네. 음. 그렇죠. 음.
근데 쓰는 거를 이제 총 쓰는 금액이 대략 한 오백만 원 정도 나가세요. 예.
아, 거의 버는 거 다 쓰네.
그렇죠.
예.
사실상 지금 남는 게 없으신 거죠.
아, 예, 예.
네. 근데 그 중에서 지금 그럼 저축을 이렇게 남으면 뭐 이적 저축을 더 많이 하냐?
음.
또 그것도 아닌 것 같은 게 지금 음, 총 오백만 원 쓰시는 것 중에서 생활비 구조로만 대략 삼백 정도, 그러니까 정확히 이백팔십육만 정도 쓰고 계시고요.
음. 음. 네. 음. 어, 엄청 쓰네.
예.
음.
그리고 반 정도가 지금 보험료, 그러니까 보장, 예, 보장성 보험과 일반 좀 장기 저축성 상품으로 대략 지금 한 삼백만 원 정도로 지금, 그러니까 정작 음, 저축이라고 좀 할 수 있는 거, 이는 지금 대출을 지금 갚기 위해서 일 년 단위로 적금하시는 거, 예, 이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
보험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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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대략적으로 두 분이서 한 오백, 아, 오백육십 정도 버시는데 거기서 한 오백 정도가 지출로 나간다.
네,
그 지출에는 뭐 저축도 포함되어 있는데 대략적으로 적금이 한 백만 원, 백만 원 가까이 나오고, 그다음 보험이 대략 한 백만 원 나오고, 나머지 삼백만 원 정도는 쓴다.
네, 네. 그렇, 그렇죠. 삼백을 쓰는 거죠.
아, 아, 이렇게 쓰, 이렇게 예, 요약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제가 그렇네요. 예, 예.
아, 전체적으로 그럼 자산은 뭐 어느 정도 있으신가요?
음, 네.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지금 고민이 그것인 거죠.
음,
예. 이렇게 지금 저축을 하고 나서 대출을 다 갚다 보니까 지금 남아있는 지금 자산이 없는 거예요.
음, 음.
예.
아, 집에 하나 있다고 하셨잖아요, 집이.
그죠. 집 하나 딱 남아있는 거죠.
얼마짜리죠?
지금 현재 구입 가격은 삼억 육천 정도.
아, 삼억 육천인데 그 중에서 일억 삼천을 빌렸고 현재에서 일억을 갚았다.
예. 예.
아, 그리고 삼천만 원만 남아있는 상태다.
그렇죠. 그렇죠.
어.
네.
뭐 고민이 이 사람 잘 사는데. 어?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음. 그러니까 당장만 봐서는 고민일 게 없는데, 어, 이분이 좀 이제 아무래도 지금 파견 아이가, 아이가 이제 어리잖아요.
예, 예. 아, 그 엄마가 파견 나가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엄마분이.
엄마가 나가 있는 거죠.
네, 네.
예, 세 살이면 한참 이제 엄마가 계속 이제 좋을 때인데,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좀 있을 거고, 이제 배우자님께서 어, 이거는 좀, 어, 그러니까 일을 하시는 걸 좋아하지 않으세요.
그렇지. 음, 음, 음. 음.
예.
아, 그것도 특이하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 아무래도 이제 그죠?
음.
자녀 두고 이제 파견 나간 부분도 있을 거고 개인적인 이제 좀 부분도 있을 텐데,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제 파견을 이제 다녀오면 어 이제 일을 좀 그만둬야 되는 상황이 되셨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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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소득이 그러면은 이제 아까 오백육십만 원 정도 중에서 이 여성분, 그러니까 이제 어 나가 계신 분의 소득이 이백 정도밖에 안 되세요.
음,
음.
음. 남편 혹시 이렇게 생각하신 게 아니야? 야, 네가 애 놔두고 밖에 나가서 돈 벌어봤자 이백 버는데, 물론 많지만, 어, 나보다 내 반 정도밖에 안 버는데 그냥 그 정도 벌지 말고 애나 봐.
네, 예, 적은 돈은 아니죠.
이런 느낌 아니야?
그런 느낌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예.
이게 아직 좀 그런 느낌일 수도 있을기도 한데, 음, 근데 또, 또 외벌이 하시는 분들은 참 우리 와이프가 뭐라도 좀 벌었으면 좋겠다는 게 또 현실인데, 예.
네, 네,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분은 그러면 답을 한번 줘보시죠. 음, 일단은 뭐 좀, 그 첫 번째, 저는 이제 두 가지로 나눠서 답을 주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이제 아까 그 질문 주신 것처럼 대출을 먼저 감, 삼천만 원 남, 잔액 남아있는데, 거치기간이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심리적으로는 부채가 싫기 때문에 그걸 먼저 갚는 게 좋은지, 예?
음,
즉, 이왕 뭐 적금을 하고 있으니까 적금 금리보다는 차라리 대출 이자가 남, 더 비싸니까 그런 부분들을 차라리 적금하지 말고 갚는 게 맞는지, 실제로 고민 많이 하시죠, 고객분들.
네. 음, 많이 하시죠.
예, 이제 그다음 두 번째, 저는 이제 두 번째 고민은, 두 번째 봤을 때는 이분은 그보다 더, 어, 문제될 수 있는 소지가 파견 근무가 들어 끝나고 외벌이 됐을 그 이후에 일어날 일, 이 부분을 같이 한번 짚어주는 게 이분한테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그쵸. 그게 제일, 예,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예. 첫 번째 한번 답을 줘보죠. 첫 번째 그 어때요? 그 대출 먼저 갚는 게 좋을까요?
음, 사실 대출이라는 게 지금, 지금 이 년 전 기준으로 삼 퍼센트 초반 지금 금리로 지금 빌리셨다고 하고요.
음. 예, 예.
예, 그리고 중간에 지금 일억을 갚으셨기 때문에 사실상 남아있는 지금 그 상환해야 될 그 매달 나가야 될 돈 자체가 많지 않아요.
네네. 음, 음. 예, 예, 예.
음, 그리고 이게 대출, 그 주택 담보대출 구입을 하면서 빌리셨다 보니까 대부분의 경우에 초반에 거치 기간이 좀 있고요.
음, 음. 그렇지.
어, 일정 기간 지난 다음에 이제 월, 원금 플러스 이자, 그래서 원리금을 갚게 되는데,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삼 년 전에 빌리고, 아, 이 년 전에 빌리고 삼 년 거치 그 목, 어, 형태로 지금, 어, 빌리셨다 보니까 아직은 지금 원리금 갚을 상황은 아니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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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자만 지금 갚는 상황이시고, 게다가 이 년 전보다 지금 금리가 더 떨어졌거든요.
음. 네네네.
그래서, 어, 당장 만약에 원리금을 갚는다 그래도 생각보다 매달 나가는 금액 자체가 크지 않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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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면 관건이, 그럼 대출을 좀 갚는 것과 그럼 대출을 갚는 대신에 따로 돈을 모으는 것, 그 둘이 비교했을 때 뭐가 더 지금 유리할 것인가를 좀 보는 게 첫 번째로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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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보면 많은 분들이 대출 이자가 더 세죠. 적금 이자는 더 낮죠.
음, 세죠.
그 예대 마진 차이가 당연히 존재를 하는데, 그게 싫은 거야.
음.
아, 예.
음.
그게 싫어서 대출 이자를 먼저 갚으신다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이제 재무적으로 보면 그 단순 그 팩트만 보고 나면 맞는데, 근데 이에 대한 판단을 할 때는 종합적인 상황을 봐야 돼요. 이 사람 현금 흐름도 봐야 되고 재무 상태도 봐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것 같아요. 크게 한 네 가지 정도로 요약이 되는데,
이천만 월급쟁이들의 금융호구 탈출을 위한 그 월잠 프로젝트 머니스토리TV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일단은 이분 부채 비율이 전체 자산에서 대략적으로 이십 퍼센트 미만이에요. 예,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수준, 십 퍼센트 정도 수준인데, 가이드라인이 전체 자산에서 부채가 차지하는 비율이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를 대출 권장량이라고 얘기를 해요.
아, 그렇죠.
아, 실질적으로 돈 있으신 분들은 집을 자기 돈으로 다 안 사요.
음.
빚내서 사죠. 예, 그래서 일단은, 어, 삼십 퍼센트 정도는 까지는 안정선이라 본다라면 이분은 그 가이드라인에서 한참 더 밑에 있기 때문에 안정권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전체 자산을 차지하는 부채 비율이 낮기 때문에 일단은, 어, 적정 수준으로 판단되시는 거고, 두 번째가 뭐냐면 이 사람 보시면 보험 비중이 굉장히 높아요. 예, 그리고 현금은 없어.
네네.
예, 즉 단기적 유동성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렇죠.
즉 그 말이 뭐냐면 이 년 뒤에 이 사람이 갑자기 내가 돈을 다 갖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일이 생겼어. 목돈이 필요한지 현금이 필요할 때 기존에 금융, 있는 상품을 깰 확률이 높다라는 거지. 왜냐하면 돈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네네.
그렇기 때문에 대출 상환에 대해서 행위라도 절대적으로 보이는 몇 퍼센트 이자를 아끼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보다는 보이지 않는 현금이 없음으로써 추후에 발생될 수 있는 기회비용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당연히 현금 보유를 하는 게 맞겠죠.
음.
현금성 자산 비중을 늘리는 게 맞죠.
음, 맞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만약 돈 없으면 또 대출, 대출 받을 거잖아. <laughs> 맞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본인이 대출을 싫다고 해서 계속 갖고 있는 건데, 예, 상황 자체가 지금 이제 당장 가지고 있는 현금 흐름 자체가 없다 보니까 돈이 필요할 때마다 그러면은 대출, 다시 또 대출을 받아서 다시 또 갚아야 되고 이런 악순환이.
통장 깨면서 마이너스 통장 받고. 예. 근데 맞지? 음. 음. 시, 이런, 이런 거지. 그, 모 직장인들이 많은 방법 중에 하나는 뭐냐면 돈 빌려서 대, 아, 돈 빌리고 갚고 빌리고 <laughs> 갚고.
네네. 음, 음. 빌려갖고, 예.
예, 이런 패턴이 될 확률이 높다라는 거고.
네.
그리고 또 세 번째는 뭐냐면 이 사람 복귀 이후에 소득이 약 삼분의 이 수준으로 줄어들어요. 맞죠?
음, 그렇죠. 네.
그러면 이 사람은 벌써 현재 수준을 유지를 못해. 맞죠?
그렇죠. 한 달에 지금 오백을 쓰셔야 되는 상황이니까.
예. 그에 대한 불확실성이 너무 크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현금 확보가 더 중요하다는 게 이 사람이 그 포인트예요.
음.
예.
네.
삶이 팍팍해져, 이 사람은 딱 보니까. 예, 복귀 이후에. 그렇기 때문에 그 완충작용으로서 현금 확보가 충분히 돼야지만 아마 마음이 심리적으로 든든하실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뭐냐면 이런 일 년, 일, 이 년 뒤에 이제 파견이 끝나더라도 언제 들어온다고 하셨죠?
지금 현재는 일 년으로 돼 있는데, 예.
아니, 일 년 뒤에 들어오시더라도 지금 현재 대략적으로 뭐 금리 추이가 일 년, 장기적으로 일 년 사이에, 어, 급격하게 많이 오르거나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야, 사상 최저, 사상 최저의 금리를 조금 더 늘릴 수 있는 기회가 이분한테 일 년 남아있다라는 거지.
네.
예, 그렇죠.
음, 그렇죠. 예.
금리 추이를 보더라도 일 년 정도는 이자를 갚으시고, 일 년 이후부터 상환이 들어가시는 게 훨씬 더 이분한테는 재무적으로도 유리하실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지금 급할 게 없으세요.
예.
급할 게 없으시니까.
예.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이제 어 이거는 조금 이제 예민한 부분일 수 있는데 지금 비재무적으로 이제 뭐 맞벌이 하던 분이 이제 외벌이, 그러니까 사실상 어 지금 소득 자체가 반 이상 줄어드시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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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예.
뭐 이런 상황에서 어 그러면 그 지출되는 부분은 이제 마이너스가 되시는 건데 이런 부분은 어떻게 좀 그 보완을 할 것인가, 이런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으신데, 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음, 음. 어. 음. 어떻게 해볼까요?
<laughs> 네.
예.
어 지금 당장 어 생활비 자체 생활비 자체가 어 일단 뭐 보험 적금을 빼더라도 매달 이백칠십만 원 정도, 어 그러니까 이백팔십 정도 되시죠.
예. 음. 음. 음.
이백팔십만 원 정도를 쓰는 건, 예.
쓴다라는 거지. 음.
그러면 어 막 외벌이 됐을 때 딱 급여가 딱 맞아 떨어지는 수준이 되시는 거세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더 이제 그 부연 설명하면 오백육십 벌다가 와이프가 이제 일을 안 하시면 삼백육십을 벌어.
네네. 음.
근데 실질적으로 거기서 보험료 백만 원이고 나머지 금액은 싹 다 지금 비출이에요.
그렇죠.
딱 맞아. 지금 남는 게 없어.
음.
예, 이 상황인 거지.
그렇죠.
예.
네네.
그러니까 이게 힘들어지는 거지 이제. 예.
힘들어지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참, 그러니까 이게 되게, 되게 다, 그 이분은 제가 봤을 때는 첫 번째 고민보다 두 번째에 대한 생각지 못한 고민이 더 클 것 같고, 이거는 뻔히 보이는 팩트죠.
음.
왜냐하면 현금 흐름을 보면 뻔히 보이니까.
그렇, 네네.
특히 샐러리맨들은 패턴이 정해졌기 때문에요. 예상하기 굉장히 쉽습니다.
네.
근데 이분은 지금 현재 남는 게 한 개도 없어요. 아, 그 복귀하고 나면 뭐, 그리고 중요한 저축마저도 대부분 보험성으로 묶여 있다라는 거죠.
네.
어찌 보면 이걸 생각했었다면 처음부터 이렇게 설계를 하면 안 되는 거지.
네.
어, 보험 비중을 이렇게 늘리면 안 되는 건데 잘못 설계한 거죠.
안 되는 거죠. 네.
예, 잘못 설계한 건데 어쩔 수 있어.
음.
그렇다고 내가 해약하면 손실인데. 예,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어, 이제 여기서 손을 댈 수 있는 게 이제, 이제 금융, 고정적으로 나가는 장기 상품 비중을 좀 줄이는 게 필요할 건데, 여기서 손을 댈 수 있는 부분이 아마 이게 연금저축보험이라는 게 가지고 있으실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이게 소득공제용으로 가지고 계시는 연금저축보험이신데, 이 부분을 좀 연금저축펀드로, 예, 전환이 가능할 것 같고, 연금저축펀드로 가-, 전환을 하면은 월 불입액을 자유롭게 불입을 할 수 있어요.
아, 그렇죠. 예. 그렇죠. 음.
맞죠?
네, 조절이 가능하시고.
그러면, 예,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 이제 유용성이 조금 더 확보되어 있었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이분이 많이 돈을 많이 쓴 것 같은데 많이 쓰시는 거죠, 이분 이 정도면은.
그렇죠. 지금 세부 내역은 지금 말씀을 못 해주셨는데, 그 아무래도 뭐 이제 뭐 생활비 이렇게 묶어서 말씀해 주신 거 보면은 어, 따로 뭐 정리를 하시지 않으시거나 요즘 대부분 카드로 좀 많이 지출을 하시다 보니까 잘 파악이 안 되세요.
예. 네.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이게 이백팔십삼 인 가구 이백팔십 쓴다는 거는 많이 쓰는 거예요. 자기 급여 반 이상 쓰는 건데, 현재 외벌이, 맞벌이 기준으로. 일단 아무래도 이분들이 그 따로 살잖아, 지금 현재는.
음, 따로 살죠.
파견. 그러니까 딴집 살림하니까 또 이, 돈이 이중으로 <laughs> 딴집 살림 아니야?
네. 네. 어, 딴집 살림? <laughs> 네.
어.
예, 뭐, 말 이상하긴 한데.
그래서 돈이 이중으로 나갈 수도 있어.
<laughs> 예, 나갈 수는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예, 그렇게 일단은 그 이제 같이 합쳐질 경우에는 물론 뭐 이보다 더 줄어들 여지는 있겠지만, 그에 대해서 먼저 준비를 하시고, 어, 하나를 합치면서 예산을 확 줄이는 작업들을 먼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네네.
생활비라든지 이런 생활비 통제를 통해서 일단 유동성이 확보되셔야지만 이분이 현금 흐름에 여유가 있어요.
음, 맞습니다.
지금 현재 이 정도 그 패턴으로 이제 맞벌이에서 외벌이 되시면 현금 흐름이 하나도 안 남아요. 예, 되게 타이트 하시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존에 있는 이제 보험성 상품 성격을 손실 안 보면서 이런 전환, 그 연금 저축으로 전환을 통해서 조금 납입에 대한 유연성을 확보하시고, 그리고 생활비를 의식적으로 삼분의 일 수준까지 줄여서 현금을 확보하시면서 일단은 유동성 자산을 만드는 게 이분한테는 가장 중요한 팩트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네. 네네. 음.
네.
네. 근데 지금 생활비를 줄인다고 하면 이제 뭐 나중에 소득이 줄어들면은 갑자기 뭐 그때 맞춰서 할 수 있겠지?
네. 음.
뭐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생각보다 이게 생활비라는 게 어, 내가 소비를 늘리는 거는 사실 어렵진 않아요.
네. 네.
그때 늘어난 만큼 늘리는 건 어렵지 않은데 당장 내가 소득이 줄어든다 그래가지고 내가 하던 생활 패턴을 줄일 수 있느냐?
음. 음. 그렇지.
그거는 불가능한 부분이거든요.
그렇지. 처먹고 뱃살 늘리기는 쉽지만 뱃살 빼기는 힘들거든.
네네. 그렇죠. 다이어트와 똑같은 것 같아요. 예, 초반에는 좀 열심히 의욕을 가지고 하다가 나중 되면은 에 모르겠다 뭐 이런 느낌으로 많이들 가시기 때문에 이거는 좀 습관적으로 이제 뭐 당장 이렇게 확 줄이고 하는 것보다는 차츰차츰 이제 그 뭐 맞벌이에 좀 그만두게 됐을 때를 대비해서 어, 이건 약간 훈련이 필요할 것 같긴 합니다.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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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분들은 제 생각에는 이제 둘이 벌다가 한 번 대를 혼자 벌 때 이후에 생길 수 있는 현금 흐름이라든지, 그리고 현금 흐름을 통해서 그 나한테 미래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고민을 한 번도 안 해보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시간적 여유도 없었던 것 같아요. 좀 워낙 이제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이 보험을 이렇게 필요 없는 걸 많이 해놨는데 저축성 보험 자체를 장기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현금 흐름이 여유가 없으신 거죠.
네네.
그래서 이 뭐 이번 사례를 통해서 우리 청취자분들도 어, 특히나 이 고정 그 장기 상품 비중을 늘릴 때는 미래에 발생된 현금 흐름들을 다 계산해보고 하시는 게 맞아요.
음, 맞습니다.
특히 맞벌이 하시는 분들 보시면 자기들은 영원한 맞벌이일 것 같아. 아니야. 애 커봐봐. 어? 애 크면 이 방금 이 사례처럼 아, 차라리 그냥 집에서 그 일적인 측면보단 가정을 위해서 헌신하는 게 더 원할 수도 있거든.
<laughs> 네. 음, 원할 수는 있죠.
예, 그럴 경우 힘들어진다는 것도 한번 염두에 둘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네.
어떠세요, 장비 오늘 우리 처음 방송하는데. 음.
어, 이게 방송만 듣고 이제 그 콘서트에서만 이제 봤었는데 이게 정작 이제 말을 하려다 보니까 잘 풀리지가 않네요.
음. 음. 음.
말 자체가 많이 꼬이고.
예.
네.
예. 우리, 우리 동, 장비 씨가 업계에서는 또 굉장히 이제 유명하신 분이세요. 또, 또 증권사 출신이시고, 그리고 뭐 하여튼 뭐 종합적인 재무 상담을 함에 있어서는, 어, 진짜 누구보다 뛰어나지 않나 저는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어, 네네.
그래서 그만큼 이제 실무적인 경험도 많으시고, 앞으로도 저희 방송 자주 이런 좋은 사례 들고 오셔가지고 우리 청취자분들한테 많은 도움 될 수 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뭐 기타 구-, 궁금하신 분 있으시다면 저희 머니스토리TV, 어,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어, 이 뭐 좋은 사례 있으시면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방송에서 한번 풀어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